전자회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남자는 크리스마스 휴가를 마치고 회사에 출근하고 있었습니다. 회사에 거의 도착했을 무렵 갓길에 미니밴 한 대가 서 있었는데 바로 직장 동료 패티본의 차량이라는 걸 눈치챘습니다. 차는 펑크가 났는지 스페어 타이어가 바닥에 놓여 있었고 주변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남자는 패티의 차량에 문제가 생겼나 보다 생각하며 회사에 도착해서 그녀를 찾았습니다. 그러나 패티가 아직 출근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아채고 그녀의 남편 제이알에게 전화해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패티는 평범한 학창시절을 보내고 고등학교를 졸업할 무렵 게리를 만나 불같은 사랑을 하게 됩니다. 열여덟 살의 패티는 게리에게 빠져 너무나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던 중 게리의 전 여자친구의 임신 소식을 전해 들으면서 어쩔 수 없이 게리는 전 여자친구에게 돌아갔습니다. 패티는 이별의 상처로 얼마 동안 방에 처박혀 있었지만 그녀는 다시 정신을 차리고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 대학에 입학하고 아르바이트까지 하며 최대한 바쁘게 지냈습니다. 패티는 햄버거집에서 일하기 시작했는데 그곳에서 지금의 남편 제이알을 손님으로 만나게 됐습니다. 제이알은 패티보다 몇 살 더 많았고 이 둘은 친구로 지내다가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됐습니다. 패티와 제이알은 이 년 정도 만남을 가지다가 천구백팔십오 년 결혼을 결정합니다. 샌앤토니오에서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조용한 시골 마을 베르니아에서 결혼 생활을 시작한 그들은 세 명의 아이들을 갖게 되었습니다. 결혼 생활 동안 가족은 근처 작은 시골 교회를 열심히 다니기 시작했고 노래에 재능이 있었던 패티는 찬양팀 리더싱어로 활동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십일 년 동안 가족을 지키던 패티는 자신이 행복하지 않다는 걸 깨닫게 되면서 제이알과 여러 가지 문제로 마찰이 시작됐습니다. 부부는 천구백구십육 년 가을부터 관계가 급속도로 나빠지면서 별거에 동의하게 됩니다. 패티가 아이들을 맡기로 해 그녀와 아이들이 집에 남기로 했고 남편 제이알은 샌앤토니오 아파트를 얻어 이사나가면서 별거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남편을 떠나보낸 패티는 더 안정적인 모습이었으며 오랫동안 웃지 않았던 그녀의 표정이 한결 밝아졌다고 가족들은 진술했습니다. 전업주부로 아이들만 키우던 패티는 싱글맘으로 살아갈 준비를 시작하며 전자회사의 비서로 취직했습니다. 새로운 삶을 시작하던 그녀는 자신이 언제 가장 행복했는지 생각하다가 열여덟 살 게리와 함께 있을 때를 떠올리며 사촌을 통해 게리가 어떻게 사는지 듣게 되었습니다. 게리 역시 이혼하고 혼자 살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패티는 그와 연락하며 지내게 됩니다. 패티는 다시 게리와 연락이 닿았다는 것이 기쁘기도 했지만 이혼을 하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게리와의 관계를 깊이 고민했습니다. 패티는 부모님께 이러한 자신의 상황을 상의했고 부모님은 빨리 이혼 서류를 접수하고 새로운 삶을 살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패티는 친정 식구와 가진 크리스마스 파티에 게리와 함께 참석해 새로운 남자친구라고 가족들에게 소개했습니다. 결혼 생활에 힘들어하던 그녀가 다시 밝은 얼굴로 나타나자 가족들은 열렬히 게리와 패티의 새로운 만남을 환영했습니다. 패티와 제이알은 아홉 살, 일곱 살, 다섯 살의 아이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이들이 부모님 문제로 크리스마스를 우울하게 보내는 것은 옳지 않다고 합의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크리스마스 아침 제이알은 패티의 집을 방문해 오랜만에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다시 재결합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패티는 저녁에 게리를 만나서 영화관 데이트가 약속되어 있었기 때문에 저녁에 아이들을 이모에게 맡기고 게리와 시간을 보낼 예정이었습니다. 점심 식사를 마친 아이들은 마당에서 놀기 시작했고 집안에는 패티와 제이알만 남게 되었습니다. 제이알은 다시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대화를 시도했고 별거 중이긴 하지만 아직 유부녀인 패티가 전 남자친구를 만나 데이트하는 것은 옳은 일인가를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의 언쟁이 길어지자 제이알은 여동생에게 전화해 아이들을 잠시 맡아달라고 했고 제이알의 여동생은 패티의 집으로 와서 아이들을 데리고 갔습니다. 크리스마스 밤이 다가왔고 패티의 여동생 제니는 당시 조지아에 살고 있었는데 저녁 열 시 삼십 분쯤 언니에게 전화했습니다. 전화는 제이알 형부가 받았고 언니가 몸이 좋지 않아 침실에서 쉬고 있다고 말하며 바꿔줬는데 그녀는 울고 있었습니다. 제니는 언니가 걱정되어 이것저것 안부를 묻고 언니가 쉴 수 있도록 전화를 끊었습니다.
다음날 패티 이모는 패티를 찾고 있는 제이알의 전화를 받게 됩니다. 이모 역시 어젯밤에 아이들을 맡아달라고 부탁은 했지만 약속을 취소한다는 전화도 없이 아이들을 데리고 오지도 연락도 되지 않아 걱정하던 중이었습니다. 제이알은 패티의 직장 동료가 그녀의 미니밴을 갓길에서 발견했으며 그녀는 사라진 상태라고 알려주었습니다. 이모와 가족은 미니밴 타이어에 문제가 생겨 도움을 청하는 과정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다고 확신해 경찰서에 신고했습니다. 그날 밤 패티의 사촌 캐시는 친구와 함께 패티의 차가 발견된 곳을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소지품이나 아니면 패티가 폭행당해 풀숲에 누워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아무런 소득 없이 집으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경찰은 패티의 차량을 발견한 직장 동료를 먼저 조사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차량을 발견하고 제이알에게 전화해 패티가 출근하지 않은 상태며 차량이 길가에 버려져 있는 상태라고 알렸다고 합니다. 직장 동료는 그녀의 미니밴을 옮기지 않으면 경찰에서 차량을 가지고 갈 수 있으니 미니밴을 옮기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했지만 제이알은 지금 이혼 서류를 접수하러 가는 길이고 패티에게 매우 화가 난 상태이기 때문에 그곳으로 갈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동료는 제이알의 집을 방문해 여분의 미니밴 열쇠를 받아와 스페어 타이어로 교체한 뒤 차량을 회사 주차장에 옮겨놓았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서른두 살의 패티본의 남편 제이알을 찾아가 언제 마지막으로 그녀를 봤는지 물었습니다. 제이알은 실종 전날 그녀를 봤다고 말했으며 집에서 다툼이 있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크리스마스 당일 점심 식사를 한 후 패티가 남자를 만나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됐고 아이들이 들으면 좋지 않을 것 같아 자신의 여동생에게 아이들을 부탁했다고 합니다. 여동생이 아이들을 데려가자 집안에는 부부만 남게 됐으며 패티가 게리를 만나는 것에 대한 언쟁이 시작됐습니다. 패티와 제이알의 언쟁은 점점 심해지기 시작했고 결국 다음날 이혼 서류를 접수시키는 문제까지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부부싸움이 계속되자 패티는 자신의 차량을 타고 어디론가 가버렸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패티의 차량을 처음 발견한 회사 동료를 조사하던 중에 패티의 미니밴이 크리스마스 밤부터 그곳에 세워져 있었다는 주민들의 제보를 받았습니다. 그녀의 미니밴 타이어는 펑크난 듯 보였지만 조사 과정에서 타이어는 펑크나지 않은 상태였으며 단지 공기가 의도적으로 빼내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차량을 수사하던 경찰은 세 명의 아이가 있는 패티의 미니밴이 너무 깨끗하다는 것을 수상히 여겼으며 누군가 브릿지를 써서 모두 닦아낸 흔적도 발견했습니다. 차량 지문 감식도 했지만 회사 동료 지문 외에는 신원을 알 수 없는 한 개의 지문만 발견됐습니다. 미니밴이 버려진 장소를 기준으로 대대적인 수색을 벌였지만 어디에도 작은 단서조차 찾을 수 없자 이십구일 모든 지역 수색은 중단됐습니다. 경찰은 패티 실종에 관여할 만한 인물이 있는지 조사했고 그녀의 남편 제이알과 그녀의 남자친구 게리를 수사선상에 올렸습니다. 패티가 실종되던 날 게리는 그녀의 집 앞까지 운전해 왔다가 돌아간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게리에 따르면 저녁에 영화관을 가기로 했지만 어떠한 연락도 없자 집 앞까지 찾아갔다고 합니다. 집 앞에 도착하자 아이들은 마당에 놀고 있었으며 패티의 미니밴과 제이알의 트럭이 세워진 것을 목격하고 다시 집으로 돌아갔다고 했습니다. 경찰은 게리가 데이트를 앞두고 있었지만 패티가 그녀의 남편과 집안에 함께 있는 것을 목격하자 질투에 무슨 일을 저지르지 않았나 의심했습니다. 그러나 패티 가족은 게리가 가장 먼저 패티를 찾기 위해 나섰으며 자진해서 거짓말 탐지기 조사를 받아 터무니없는 소리라고 일축했습니다. 게리가 거짓말 탐지기 조사를 패스하자 경찰은 다른 용의자가 있는지 패티의 주변을 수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말을 앞두고 있는 금요일 점심, 패티는 게리와 함께 동네 레스토랑에서 데이트를 즐겼습니다. 이들은 어느 연인처럼 손을 잡기도 했으며 음식을 먹여주기도 했는데 이 모습을 교회 교인 중 한 명이 목격했고 결혼한 패티가 남편이 아닌 다른 남자와 애정행각을 하는 모습에 충격을 받아 목사님께 알렸습니다. 패티는 교회 찬양팀 리더였기 때문에 평범한 교인이기보다는 교회를 대표하는 인물이었습니다. 찬양 연습을 위해 모인 찬양팀을 찾은 목사님은 팀원들이 보는 앞에서 패티를 찬양팀에서 제외시켰습니다. 보수적인 시골 마을에서 패티의 행동은 큰 문제가 됐기 때문입니다. 교인들은 패티에게 내려진 처분을 두고 두 가지 의견으로 나뉘었는데 아직은 결혼한 상태이기 때문에 부적절한 행동을 한 패티가 교회를 대표하는 자리에 설 수 없다는 의견과 이미 별거에 들어갔기 때문에 별 문제 없다는 의견으로 교회는 시끄러웠습니다.
경찰은 교인 중에 누군가 패티를 해할 수 있다고 생각해 교인들을 모두 조사했지만 특별한 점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현장 증거조사팀은 벌써 며칠째 패티의 집 구석구석을 조사하고 있었습니다. 미량의 혈흔이 화장실과 안방에서 발견됐지만 증거로 쓰일 수가 없어 계속 수색하고 있을 때 제이알의 여동생이 찾아와 수사에 방해되는 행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사팀은 그녀에게 집 밖으로 나가줄 것을 요구했고 패티의 가족은 왜 집을 출입금지시키지 않아 제이알의 여동생이 집안을 돌아다닐 수 있게 했는지에 대해 강력하게 항의했습니다. 그녀의 미니밴과 집안에서 미량의 혈흔이 발견됐지만 증거로 쓰이기에는 너무나 적은 양이었습니다. 경찰은 제이알을 수사하던 중 그가 패티 실종 이틀 전 샌앤토니오 자신의 아파트를 정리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에게 거짓말 탐지기 조사받을 것을 요구했지만 제이알은 거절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아파트가 안전한 지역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미 이사 계획이 있었다고 했지만 경찰이 자신을 계속 의심하자 변호사를 고용했고 변호사의 조언에 따라 사건에 대한 묵비권을 행사하기 시작했습니다. 패티가 실종된 다음 날부터 제이알은 패티의 집으로 이사 들어와 집 전화의 음성 메시지도 자신의 목소리로 바꿔버렸습니다. 제이알은 패티 수색 작업에 단 한 번도 참석하지 않았으며 친정 식구들이 아이들을 만나는 것조차 거절했습니다. 패티의 가족은 패티가 실종되고 삼 개월 뒤 제이알이 감독하고 있는 초등학교 공사 현장을 의심해서 그곳을 방문했습니다. 패티의 가족들이 나타나자 제이알은 현장을 떠날 것을 요구했지만 가족들은 인부들에게 이것저것 물어보고 다녔습니다. 그때 몇 명의 인부들이 크리스마스가 지난 후 시멘트 공사를 시작했을 때 제이알이 최소의 인원만 공사 현장에 투입하고 평소와는 다르게 직접 현장을 지휘했다고 말해줬습니다. 패티의 가족들은 그녀를 찾는 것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제이알이 직접 감독한 공사 현장 수사를 요구했으며 경찰은 천구백구십칠 년 오월 텍사스 레인저스 공사 현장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체 탐지견과 지상 관통 레이저를 동원해 콘크리트 밑에 혹시 어떠한 단서가 있지 않을까 조사했지만 특별한 증거를 찾지 못했습니다. 수사팀은 패티의 집 근처 차량 발견 지점을 다시 조사했지만 역시 허탕이었습니다. 그 후에 제이알은 세 자녀를 데리고 텍사스주를 떠나 이사했으며 이름도 바꿔버렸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천오 년 제이알은 패티 사망선언 서류를 접수시켰고 보험금을 타기 위해 노력했던 정황을 포착했습니다. 패티의 가족은 이를 눈치채고 보험금이 자녀들에게 돌아가도록 판결을 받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패티가 가족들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지금도 그녀의 가족은 의심나는 지역을 계속 파헤치며 그녀를 찾는 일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